아니 내 방송인데 왜 이렇게 씨 나연이한테만 관심 있어. 나 이기라고 응원 좀 해줘. 어? 22년도 4시즌 랭조인데? 어? 이러면 핵일 가능성도? 저 시즌이 보안 후회로 그 90일 정지 먹었던 사람들이 랭조 먹던 시절이거든. 원래 에보 유저예요?
저 에보를 거의 10년 넘게 한 것 같은데.
형 실다운 가능해?
떴다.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떴 하나 더.
오씨.
야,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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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오 와우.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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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 지나왔다. 삐롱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이 자리도 안 해?
삐롱 다운.
오!
아, 우리 언더 안 본다.
어 에방 안 보이는데?
우리 언더 안 본다.
에방 라플스탄 나이스. 뭐야? 저 레드 권은비 블루는
아, 나보자. 피, 센내기.
센나겠다.
야, 쟤 영어 필.
필짤?
야, 저,
센클이야?
어 센멀리스나 센전탄.
뭐야.
나이스.
뭔 소리야? 나연이 유명한 애라고?
예전에 상거리.
와 칼빵 당했는데 뭐야.
언제? 나이스. 저거 아까 가가 보여가지고.
아니 내 방송인데 왜 이렇게 씨 나연이한테만 관심 있어. 나 이기라고 응원 좀 해줘.
삐방, 삐방, 삐방.
아 보건아 좋았다. 아니 이 사람 존나 인기 만점이네. 여자야? 아니 다른 남잔데? 와. 근데 다 패고 다니긴 하네. 어우 지리긴 하는데 병요? 근데 킬도 개높네. 근데 62%긴 하네. 와 근데 킬 존나 높긴 하네. 어? 어? 22년도 4시즌 랭조인데? 어? 이러면 핵일 가능성도? 아니 이게 랭조가 핵이라는 게 아니고 22년도 4시즌이랑 23년도 1시즌에 랭조 있으면 그 사람 핵의심해야 돼. 저 시즌이 그 디렉터님이 그 약한 핵은 보안 후회로 그 90일 정지 먹었던 사람들이 랭조 먹던 시절이거든. 24시즌, 아 22년도 4시즌, 23년도 1시즌. 형 우리 디코로 대화 좀 해볼까? 여보세요? 형 말 좀 해볼래요?
아, 들려요?
아니 근데 형 이거 혹시 이거 랭크전 조사 떠 있는 거 랭조 왜 먹었어요?
저 때 길로틴 먹었어요, 길로틴.
그거 한번 볼 수 있어요? 길로틴? 아 길로틴이긴 한데? 왜 이렇게 핵이란 사람이 많지? 뭐 원래 평소에도 에보 할 때도 핵의심 많이 받아요?
그건 모르겠는데 저 에보를 거의 10년 넘게 한 것 같은데.
RS였었어요 혹시?
아니요, 저는 블레이즈에 계속 있었어요. 10년? 10년 제가 클마도 하고 해가지고 닉네임이 블레이즈였어요, 블레이즈. 뭐라 해야 되지?
킬러 테이 아냐고 물어보는데요?
테이님이랑 게임 해봤어요.
어? 저분이 계속 님 전과자라는데.
누가요?
테이님이요.
테이님은 저를 아는데 어떻게 제가 전과자라고 하시지?
아니 확실해요. 근데 건빵인데 구라 같은데? 혹시 갱집인 알아요?
예. 제 닉네임 아실 수도 있어요. 이거 얘기하면.
야 집인아, 혹시 이분 클린이야 전과자야?
아, 블레이즈?
모르실 수도 있고 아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사람 클린이긴 한데 존나 잘해.
수도 있고 아실 수도 있고.
세심히 봐봐. 그 오퍼 좀 불러봐봐. 나 부르고 싶어.
잘한다. 오프 인증 보고 싶은 사람이라는데요, 님?
아, 그래요?
잘한다고 하긴 하네. 혹시 그 시간 괜찮으면 랭크전 몇 판 좀 볼까요, 그러면?
아, 예. 못해. 아, 네네.
오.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근데 게임이 말려서 킬을 못하는 거랑 플레이가 안 좋아서 킬 대신 낮은 거랑 분간할 줄은 알아요, 저도. 그 킬 대신 안 보거든요, 그냥.
네, 아, 근데 제가 랭크전을 늦게 시작하거든요.
될 것 같은데.
킬뎃 이런 거 신경 써가지고. 그래서 제가 킬먹스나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먼저 안 가거든요, 저는.
편하실 때 그런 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 예, 예.
위티 형이 병 느꼈어? 아니, 위티 형이 촉이 좋긴 해. 근데 이게 서든을 잘하고 못하고 해서 핵을 잘 잡고 이러진 않아. 텐시 형이랑 원상이 형은 핵 보잖아? 그러면은 이걸 왜 내가 지지 이러고 그냥 말아. 그냥. 잘한다고 핵 잘 잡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나도 뭔가 고수의 느낌이 나긴 하는데?
쿠키쿠키님 별풍선 72개 사랑하는
오!
이거 삐롱스나, 삐롱스나, 삐롱스나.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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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롱 지나왔다. 삐롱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 이 자리도 안 해? 좀 하는데?
삐롱 하나 더.
핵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아깝다.
삐롱 하나 더. 삐롱 다운.
오! 오, 개...
얘 몰라.
오! 오, 브레이킹 딱딱딱딱 가는데? 그러게.
삐롱 다운.
오. 아니, 확실히 에보인이라 그런가?
삐롱 열고 있어.
롱스나 싸움.
삐롱 하나 다운.
오! 야, 개 잘하는데?
어, 뭐야. 삐 왼쪽, 삐 왼쪽, 삐 왼쪽. 삐롱 스나 있어. 삐롱 스나 있어. 삐롱 스나. 빠지고.
아, 반응 애들이 그냥 픽픽 쓰러지는데?
삐롱 다운, 삐롱 다운. 얘 몰라.
아니, 그 핵이라 하시던 분, 그 어디 갔냐, 이거.
얘 하나, 어, 뭐야.
나 아다리가 되는 판이다, 이 판.
풍선 50개 소중한 후원 감사합니다.
적배 다운. 삐패스 다운. 삐롱 열어놨어.
샷이 좋네.
아, 개고스나, 개고스나.
아, 아깝다.
개고스나, 개고스나. 원점프 나왔다.
오! 데릴이다. 오! 올타 밴하네?
어.
올타 싫어하네? 서든에 지식 좀 있는데? 이게 잘하는 스나들도 이게 올타 싫어하거든.
아, 형, 여기.
언더 한번
스나수 많으면 올타 밴하고 이러는데.
아, 뭐야, 아, 야, 뭐야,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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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까지.
센칠 하나 더. 나이스.
내리막 라플 내리막 스나라플이야. 조심해봐.
아니, 근데 올타가, 오!
야, 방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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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다운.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자꾸 죽었다.
에이, 고, 에이, 고, 에이, 고, 에이, 고, 에이, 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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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에이, 둘, 에이, 둘, 에이, 둘.
아이고, 좆됐다.
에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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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둘.
아이고, 아, 미안하다.
뭐 자꾸 내가 있대? 오.
아, 방.
강라플 있었어.
오, 이 사람 시프트 눌렀을 때 따는데? 잘하는데?
아, 뭐야, 아, 질렀다.
야, 승만이 씩씩하네?
내리막. 내리막 빠졌다.
저기 디크라이 공중인데.
하나.
와, 아다리 개꿀이다.
야, A A 하나 더, A 하나 더, A 하나 더.
A가 3명. 뭐야?
60.
나이스.
방풀인가?
나이스.
어, A 4명인데?
막설이야, 막설이야.
아니, A 4명 보고 있는데?
그런 거 같다.
나이스.
진짜 미친놈들이네. 이거 방풀이면 진짜 사이코패스들 아니야.
애설 때, 다운.
나이스.
오, 보급이다. 그래도 1000시간에서 많이 내려왔어.
킬 나는 거랑 일단 더 봐주고.
형 실다운 가능해?
떴다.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떴다 하나 더.
오, 씨.
야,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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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오, 와우! 같아.
정면 다운.
와, 씨발, 반응 개빠르네, 근데 이 사람.
정면 하나 더. 아, 정면, 아, 미안. 아.
아,
다운, 다운.
오, 잘하는데, 이 사람?
나도 가야 돼.
어, 클마 맞는데?
한 명 더 와야 돼.
에보에서 유명한 사람인가봐. 아는 사람이 많네. 카더라도 많고. 이 사람 게임하는 거 보면은 정거 없을 것 같은데? 잘하는데?
개클 있다. 개급폭 안 맞아.
뭔 폭이야?
녹디포 안 맞았다.
방폭인가?
녹디 없어, 녹디 없어.
오, 이거 녹디폭인가 보네?
와볼래?
아오, 형민아! 아, 새끼 진짜 블랙 개마렵네.
뭐야, 3mm 다운, 3mm 다운.
너 자꾸 비둘기 대가리.
숏다운, 숏다운.
와우, 씨, 존나 잘하네.
1문, 1문 다운, 1문 다운, 1문 다운, 1문 다운.
오! 야, 근데 아니, 근데 각도가 딱딱딱딱딱딱딱딱 맞긴 하네.
에이스를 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를
어디야? 아니야.
아, 아깝다. 아, 진짜? 그 정도야? 아니, 근데 우성이가 토너먼트 낄 정도면은 진짜 잘하는데, 그러면?
아, 뭐야.
에이설 안 되는데.
아니, 오늘 본캐 들어오는데 OTP 인증하라고 뜨길래. 오, 뭐야. 잡았다.
아,
와! 아니, 이게.
에이설 개오바야.
아, 씨발, 내가 다 아깝다.
귀엽다고 불통까지.
이 형 응원하게 되네. 잘하는데? 마음에 들었나 봄?
삐롱포.
하도 나 홀리다운이다.
뭐야, 나이스.
따따따따따.
아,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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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살려줘!
아, 대문, 대문, 대문.
아, A코 들어와주지, 아깝다.
대문 하나 더, 대문 하나 더.
시작할 때 분명 그 막 뒤에서 한다는 했는데 피일인데 A코 작업 가네.
에, 4호도, 4호도, A 4호도.
잘하는데, 진짜?
용서라.
어, 병영 좀 다른 사람 되긴 했는데?
삐로 안 보이게 봐. 삐로 안 보이게 봐.
뭐지?
얘도 필, 얘도 필, 얘도 필.
아, 근데 아이디가 잘 풀렸을 수도 있긴 한데, 뭔가. 아, 근데 핵은 아닐 것 같은데, 느낌이?
내 작업할게.
저 6월 16일까지 휴방 없어요.
정말 왔다.
오.
삐쪽방. 야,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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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와우. 어, 잘한다.
삐 먹었어. 나 삐 설 때 먹었어, 형.
아, 이거 탈출이. 아, 이거 아깝다. 쌀방 라페 먹고 있었으면 세이브 할만했는데.
아.
아오, 아깝다. 뽀야 한 번만 더 떠주지. 원격 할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내 마음을 사로잡아 버렸어.
안 빠져. 안 빠져.
<laughs> 차단 푼다고요? <laughs> 아, 차단 푼다고. <laughs> 플레이가 좀 귀찮은 스타일.
나온 것
와우, 무빙 샷. 개 잘한다. 야, 근데 꽃동산 2K 7 데스인데?
형,
와, 진짜 재앙인데? 풀로 선짤 당하네. 진짜 핵 샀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아니 근데 와우, 쉣.
뭐야.
끌어치기 무서워?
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그니까 블레에서 51% 썼다 55% 쓰던데 지금? 와, 또 나가서 죽는다.
나이스. 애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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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설대. 형, 애설대. 어, 다운이야? 형야, 설구해줘라, 설구해줘라. 아, 뭐야. 아, 사우도.
아, 근데 꽃동산 뭔가 핵 느낌 있는데? 왜 저러냐? 지가 게임 던지고. 형님.
예, 예.
아이고, 제가 무례하게 불어서 죄송해요. 잘하시네. <laughs> 아, 제가 그 사과의 의미로 꽃동산 한번 보러 갈게요, 형님.
아, 꽃동산이요?
예. <laughs>
아, 네. 자, 재밌게 봐주세요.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제가 시간 보상해드릴게요, 형님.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근데 우성이랑 아는 사이였으면 진작에 말씀을 해주시지. 아니, 아예 일면식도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우성이 친구가 또 제 친구고 건너 건너 아는 사이였네, 형님.
아, 제가, 아, 그렇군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뭐 하실 말씀이시라도 있나요?
어, 딱히 없어요. 제가 이게 반응이 좀 빨라서 좀 핵같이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맵을 잘 몰라서 많이 의심스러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예. 예. 근데 화면 보니까 진짜 의심하는 사람들 많을 것 같긴 해요. 아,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저도 응원하겠네요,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시간 내주셔서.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무례하게 굴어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 별내에서 봅시다.
네, 네.
예. 동산이 근데 사람은 착했는데 저번 시즌에 나한테 형 저 너무 말려가지고 저 차단해주세요 이랬던 애 같은데 내 기억에.
안녕하세요.
야, 동산은 그 전 시즌에 나랑 만났던 그 친구가 말린다고 그 차단 뭐라 뭐라 했던 애 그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형님. 맞아요, 맞아요.
뭐야, 근데 왜 이렇게 킬뎃이 많이 올랐어?
근데 솔직히 저는 조금씩 조금씩 많이 늘은 것 같아요. 네.
한 시즌 만에?
뭐 하는 거 보시면 되겠죠? 근데 제가 그거예요. 선수인데 기복이 좀 있어요. 되는 날은 존나 잘 되고,
아! 아니 에이론 계속 나가더만.
아주 짜증나가지고.
왜 짜증나는데?
이길 판을 계속 지니까, 저도 사람이 사람인지 멘탈 좀 나가더라고요. 아, 이게 이길 판을 지고 또 팀들이 던지고 이카니까.
아, 근데 이렇게까지 간절한데 핵은 아닐 것 같긴 한데? 야, 근데 동산아, 근데 너 민심 왜 이렇게 안 좋냐?
그리고 전 시즌에는 제가 좀 못하니까 KT 형님하고 로리 형한테 좀 많이 뭐라 하더라고요. <laughs> 못하니까 답답해서 그런지.
근데 어쩔 수 없긴 해. 이게 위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한 판에 한 20분씩 돌리는데 이제
예. 그렇죠, 그렇죠. 다 이해하죠. 이해.
예민할 수밖에 없긴 한데 그건 어쩔 수 없긴 한데.
예.
아니 그 55% 한번 볼까 그러면?
아, 예. 안 돼. 담배 하나 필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예. 담배.
씩씩한데 핵 아닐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샷에 약간, 오, 뭔가 샷이 안정적인데? 에임 깔끔한데? 느낌이? 오. 뭔가 에임이 착착 가는데? 깔끔한데? 에임이? 잘하는데? 와, 40, 야, 야, 근데 나랑 점수가,
저 미쳤다.
오.
아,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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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셔 나왔다. 삐셔 나왔어.
아, 아깝다.
삐셔 나왔어. 아, 씨발, 이러면 안 돼.
<laughs> 잘했는데?
A 버리자.
왜 이러면 안 돼? 컨셉인가?
삐셔 때 동고 다운, 나이스.
귀여운데, 그니까.
삐셔 반샷.
오.
3대1 중 나 계속 체크하는 거 보고 있네.
삐셔 나왔다. 나와있다.
우리
삐셔 다운.
오.
삐롱.
오, 뭔가 에임이.
아, 삐롱. 아, 삐롱들, 삐롱들.
오, 야, 근데 좀 괜찮은데? 첫발 반샷 아니었으면 multi-kill 떴을 것 같은데?
죄송해요.
비셔 껴있는 거 체크만 하면 될 것 같아.
에사 때 들어온다. 에사 때 들어온다. 에사 때 다운. 에사 때 둘, 에사 때 둘, 에사 때, 아이고. 에사 때 둘.
아.
페이 형 <laughs> 백업인데.
상대 멤버가 너무 좋다, 근데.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게 타니티네.
아무것도 하지 마, 기다려봐.
근데 핵 같진 않은데, 얘도 뭔가 느낌이?
기다려봐, 나 체크 바로 할게. 아, 체크했구나.
삐오대 반샷, 삐오대 반샷.
아, 반샷.
삐오대 반샷. 아.
핵 아니지?
아.
야, 동산아!
네요?
핵 아닌 것 같다. 한 판만 봐도 딱 느낌이 온다.
아, 못해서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못해서가 아니고. 상대방 멤버 좋아하는데 이 정도면 난 나쁘지 않았다고 봐.
아, 진짜요? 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
예.
확실히 멘탈 그건가 보네. 이게 랭크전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냥 멘탈이 좋으면은 점수가 올라가고 멘탈이 안 좋으면 점수가 안 올라가. 어쩔 수 없긴 해.